금방 금방. 정적분 넓이인데 내가 저, 정적분 처음 할 때 이런 얘기 했잖아. 정적분은 넓이라고. 근데 이게 이제 완전 넓이야. 정적 우리가 정적분 할 때는 정적분 할 때는 마이너스도 나와. 근데 넓이는 마이너스가 없어. 그거 차이야 딱. 예를 들어서 그래 요거 있다. 그래프가 이렇게 됐을 때 요만큼을 정적분하면 x축 밑에라 마이너스인데 이걸 넓이로 구하라면 마이너스가 없어. 그럼 마이너스 나오면 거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돼. 그 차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어, 적분하는데 똑같아. 똑같은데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그러면 마이너스는 절대 없다는 거. 그거만 잊어먹지 마.
알죠,
어, 마이너스는 없다는 거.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딱 나와서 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X축 위의 부분을 저, 어, 적분하면 다 플러스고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적분하면 마이너스니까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그냥 정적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요것도 봐봐.
네.
요 넓이를 구하라. 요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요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A에서 C까지는 그냥 적분하고 C에서 B까지는 적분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여준 거야. X축 밑에니까. 되냐 안 되냐?
네.
그리고 너무너무 좋게 Y축 기준이 없어졌어. 옛날에는 Y축 기준이 있어. 니들 보면 거의 특강 파트에서 자, 이런 식으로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Y축 왼쪽은 왼쪽은 음수고 오른쪽은 양수야. 알았어? 그러면 이쪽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때문에 적분한 다음에 뭐 붙여? 마이너스. 이쪽은 그냥. 근데 이게 삭제됐어. 니들 책이 없어. 알았지? 어. 없으니까 아 그러는 거보다 이렇게 하면 알면 되고. 이게 작년까지 다 했었는데. 자, 그 다음에 이런 넓이. 둘러싸인 넓이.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면 이건 봐. 위의 함수에서 아래 함수를 뺀 다음에 A에서 B까지 적분하는 거야. 자, 이렇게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다음에 A에서 B까지 적분하는 거야. 안 어렵지?
네.
무조건 위 함수에서 위 함수에서 아래 함수 빼는 거야. 알았니? 지금 Y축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되게 쉬워. Y축 기준이 다 없어졌어. 그래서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그럼 이거 공식도 없어. 공식 내가 하나만 알려줄 건데 자, 그거 하면 되고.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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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이거 함수가 요 놈은 에프엑스고 요 놈은 지엑스야. 그러면 요 넓이를 할 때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는 거고 요거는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빼는 거야. 그지?
네.
구분되지? 위에 함수에서 아래 함수 뺀다는 거. 그거 잊어먹지 말고. 그럼 바로 문제 시작할 거야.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데 하나, 둘, 셋, 넷 요거 그 다음에 다섯 개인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 하나로 다 통일시켜서 외울 거야. <clears throat> 꼭 외워. 이건 뭐냐면 봐봐. 요 뜻은 뭐냐면 요 뜻은 요거랑 밑에 있는 거 요거 좀 헷갈린 거 있잖아. 자, 얘랑 얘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고 무조건 이거야. 이차 함수 그랬는데 이차 함수하고 얘는 이차 함수 또는 이 차와 이 차 또는 이 차와 이 차 섞여 있는 거. 다시 말해서 요렇게 알파에서 베타까지, 다시 말해서 근에서 근까지, 근에서 근까지 넓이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근에서 근까지. 그러면 이 공식을 딱 써버려요. 육분의 절대값 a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 a라는 건 뭐냐면 x제곱의 계수야. 구분돼 안 돼? 그러니까 알파에서 근에서 근까지 넓이 구하라 하면 육분의 절대값 a, a는 x제곱의 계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하면 이게 이 넓이야. 근데 봐. 어떤 것도 있냐면 이런 것도 있어. 공식 외울 거 하나 없어요. 봐. 이렇게 이렇게 됐어. 어? 일 차하고 이 차하고 합쳐 있어. 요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얘하고 얘하고 합쳐. 그럼 몇 차 나와? 이 차잖아.
차.
얘, 얘가 이 차고 일 차고 y는 뭐 x 플러스 일하고 뭐 얘는 y는 x제곱하면 합치면 요게 여기로 들어와서 넘어가니까 이 차 나올 거 아니야.
네.
이 차 나오지?
네.
그 상태에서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삼승 구하면 돼. 요 근, 근. 되냐? 이해돼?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 차와 이 차. 이 차와 이 차도 마찬가지로 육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삼승 돼. 얘랑 얘랑 합친 다음에, 합친 다음에. 이게 그 뜻이야. 합쳐서 하라는 거. 그러니까 굳이 이거 외우지 말고 요거 하나만 외우면 돼. 요거 좀 이따 문제 풀 거야. 자, 어떻게 어떻게 되나? 공식 저거 꼭 외워. 육분의 학교 없다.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학교에는 안 배워. 자, 그러면 특강이니까 넘어갔어. 이거 봐. y축 기준 있지? 삭제됐어. 알았니? 삭제됐으니까 굳이 할 필요 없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할게. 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그러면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이렇게 놓고 얘를 그렸더니 이게 x축이야. 둘러싸인 거 이거 구하라는 소리야. 그러면 근에서 근이잖아. 어? 인수분해 된단 말이야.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이지.
네.
원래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x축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이지.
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dx 학교에서 이렇게 배워. 알았냐? 봤더니 여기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그제?
네.
이렇게 해서 삼 분, 삼분의 삼십이가 나왔는데 이거를 육분의 절대값 A. A가 누구냐면 x제곱의 계수 일이지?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 삼승. 베타가 몇이야? 삼. 알파가 마이너스 일. 빼니까 사지. 사의 삼승. 육분의 사의 삼승이니까 육십사지.
네.
약분하니까 삼분의 삼십이 나오잖아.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되니? 한 개만 더 외워두면 더 빨리 할 수 있어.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좀 복잡하게 나왔을 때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얘가 뭐냐? 다른 말로 이거는 두 근의 차야. 그렇지. 얘는 두 근의 차야. 그래서 얘를 아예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까지 외워두면 되게 편해. 그냥 그림도 필요 없고 인수분해도 필요 없고 바로 들어가. 육분의 절대값 a분의 이거 써버려. 절대값 a분의 일분의 루트 b제곱 이는 사 마이너스 사 에이씨 십육이니까 뭘로 나와? 사. 사의 삼승 이렇게. 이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이니까. 내가 뭔 말하는지 알아 몰라?
네.
알아? 이게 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그냥 외워버리라고 공식으로. 이게 두 근의 차 공식이야. 헷갈리면 인수분해서 하고. 알았니?
네.
자, 그럼 봐. 얘도 봐봐. 삼 차는 없어. 그려야 돼. 얘들아. 삼 차는 그림을 반드시 그려야 돼. 자, 쟤를 그리는데 쟤를 y는 x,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인데 인수분해가 딱 돼. y는 x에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이 돼. 그러면 그래프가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이렇게 돼서 요걸로 그냥 보고 할게. 자, 그래프가 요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는데 자, 영, 영 지나고 일 지나고 삼 지나고 해서 이렇게 그린 거야. 이렇게. 그랬을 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요놈과 요놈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똑같아. 이건 그냥 해야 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는 이 삼 차를 그대로 적분하고 이거, 이걸 에프엑스라고 할게. 이걸 에프엑스, 이걸 에프엑스라 놓을게. 에프엑스를 그대로 적분하고 dx 하고 요 부분은 밑에 있지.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붙이고 일에서 몇까지? 삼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넓이 구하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안 어렵지? 안 어렵지? 자, 그림은 꼭 그릴 수 있어야 되고.
네.
자, 그 다음에 자, 똑같고. 자, 이것도 봐. 이게 그거야. 자, 얘와 x축 및 두 직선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자, 그림 그리는데 자, 오른쪽 그림을 갖고 참고할게. 자, 이렇게 나왔어. 얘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인수분해 할 줄 알지? 자, 그러면 일하고 오를 지나. 자, 그렸어. 이렇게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왜 오냐면 y절편이 오기 때문에 오 지난다고 하고, 그 다음에 x는 삼, x는 삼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어. 우리가 이러한 좌표 평면에서 이게 영이고 이게 x고 이게 y야. x는 삼을 구하라 이렇게 하면 삼 찍고 이게 x는 삼이야. 알았니? y는 삼은 이게 y는 삼이야.
알았어? 중이 때 배운 거야. 그럼 x는 삼이니까 이게 x는 삼이야. 이게 x는 삼. 그런데 딱 봤더니 꼭지점 x좌표를 딱 봤더니 이거 미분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x는 삼.
삼.
꼭지점 x좌표가 삼 나왔지?
예.
꼭지, 어, 공교롭게도 꼭지점 x지? 어, x는 삼 그리고 그 다음에 x는 육이니까 x는 육을 그려. 그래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요거를 구하라 이 뜻이야. 요거를 구하라. 이해돼 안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이 뒤에 건 integral 오에서 육까지, 오에서 육까지. 자, 에프엑스 요거 이차 함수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요걸 적분하는데 얘는 삼에서 몇까지? 오까지니까 integral 삼에서 오까지 요거 또 에프엑스라 놓을게. 이거를 이걸 에프엑스라 놓을게. 그러면 에프엑스를 적분하고 뭐 붙여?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이렇게 하는 게 더 쉬워. 이게 가운데 꼭지점 지났지 얘들아. 이걸 다 구한 다음에 나누기 하는 게 쉽지.
네.
어? 그럼 이걸 다 구하면 이거 뭐랬어? 근에서 근까지니까 육분의 절대값 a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 어? 베타가 몇 나시야? 오, 일, 사의 삼승이지?
예.
어? 그럼 뭐야? 육분의 육십사지? 그걸 뭐가 돼?
예.
이분의 일이지? 아까 이거 하니까 몇 나와? 삼분의 삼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분의 뭐 나와?
십.
십육. 그럼 이쪽에 삼분의 십육 나오는 거죠. 이쪽이. 이렇게 하면 조금 빨리 나온다는 소리야. 뭔 말인지 알겠니? 그 다음에 저것도 똑같은 거니까 니들이 한번 해보고. 똑같잖아. 밑에 거 이 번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이거야 이거. 여기가 더 많이 나와. 지금 직선하고 이차 함수하고 둘러싸인 거야. 그러면 이렇게 구해. 자, 둘러싸인 거니까 이거야 얘들아. 이거. 그림도 그릴 필요가 없고 이렇게 그려 그냥. 그랬을 때 이 넓이를 구하라 이 뜻이야. 알았니? 그럼 바로 구하는 거야. 아까 내가 알려준 것처럼 어떻게 구하냐? 얘하고 얘하고 합쳐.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x제곱 마이너스니까 넘겨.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나와. 돼, 안 돼?
네.
얘로 구하는데 그러니까 얘는 이제 없어진 거야 얘들아. 지금 함수를 합쳤지?
네.
그러니까 얘가 없어진 거야. 얘가 없어지고 이러한 이차 함수가 된 거야. 그러면 이거 이차 함수 근 두 개 보이지?
네.
그럼 이렇게 되겠지 얘들아.
네.
그럼 이 넓이 있지? 이 넓이가 이 넓이란 뜻이야.
기울기 두 개.
그 신경, 신경 필요 없고. 그러니까 함수를 지금 합쳐갖고선 알았어?
예.
어, 그러면 니들이 얘를 합친 다음에 이렇게 함수 구했지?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바로 그거 써. 육분의 절대값 A. 절대값 A가 몇이? 일이지?
네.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 베타 마이너스 알파 삼승인데 인수분해 하니까 x 플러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이니까 뭐 나와?
이.
마이너스 이하고 일 나오지? 자, 일에서 마이너스 이 빼니까 뭐가 돼?
삼.
삼. 삼의 세제곱이지?
예.
육분의 삼의 세제곱 이십칠이지?
예.
뭐 나와? 이분의 삼, 이, 육. 삼, 구, 이십칠. 이분의 뭐 나온다? 구.
구.
이분의 구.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야.
그림 그리는 게 아니야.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봐. 얘도 봐. 어? 삼, 삼 차는 무조건 그려야 돼. 이 차하고 이 차, 이 차하고 일 차. 이것만 그림 그리지 말고 삼 차니까 얘는 일단 합치면 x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자, 넘어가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는 영이고 x로 묶어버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돼서 인수분해가 딱 돼. x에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는데, 자, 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되는데, 자, 근이 지금 삼 차 함수 보이지? 얘하고 얘하고 그림이야. 그럼 사실상 얘만 그리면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이거야. 그러면 어, 근 봐봐. 한 번씩 D 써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삼, 삼은 구, 삼, 삼은 구, b제곱 마이너스 사, 허근 나오지?
마이너스 예.
근이 얘밖에 없어. 그러면 영을 영만 지나고 삼 차 함수가 근이 하나밖에 없는 이러한 건 거야. 알았어?
네.
여기에다 y equal x니까 y equal x 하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한 거야. 이걸 어떻게 구하냐고.
그러게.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얘하고 얘하고 합쳐서 새로운 삼 차 함수, 그러니까 한 개짜리, 한 개짜리 함수로 막 바꿔버리라고, 이렇게. 돼, 안 돼? 그러면 요렇게 됐지, 얘들아?
예.
요 그래프를 그려. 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하지 말고 영 지나고 어디 지나?
일, 이,
일 지나고 뭐 지나? 이 지난단 말이야. 그럼 얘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이 넓이 구하라 이 뜻이야.
오.
되냐?
예.
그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이거 에프엑스로 놓게. 에프엑스로 이거 이거 에프엑스로 놓게.
네.
에프엑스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적분하고 그 다음에 바닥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해야겠지.
네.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된다 이 뜻이야. 되냐 안 되니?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적분하면 답이 나온다 이 뜻이야. 됐니?
네.
자, 그래서 여기서 영에서 이까지 여기 나왔지. 영에서 일까지 적분하고 그 다음에 일에서 이까지 적분한 거야. 여기가 왜 마이너스가 되냐면 여기다 마이너스 했는데 집어넣은 거다. 여기에 마이너스 해야 되는데 여기 플러스 했지?
예.
하고 여기 있는 부호 다 바꿔준 거야. 어. 그 다음 자, 이제 이 차, 이 차야. 자, 이것도 그림 그릴 필요 없고 이런 거야. 자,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하나는 위로 볼록 하나는 아래로 볼록해서 이거 구하라는 거야. 돼, 안 돼? 이것도 그냥 합쳐. 얘하고 얘하고 둘이 합쳐. x제곱 마이너스 이와 는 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x제곱 몽땅 다 넘겨. 그럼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나오지?
맞지?
네.
이로 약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다시 이 차 나왔지?
네.
이걸로 구하는 거야. 육분의 절대값 a.
어,
요거 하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지 얘들아.
네.
근이 이하고 마이너스 일 나오지.
네.
육분의 절대값 a가 일이잖아.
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 승. 삼의 삼 승이지?
예.
네.
육분의 이십칠. 뭐가 돼?
이분의 구.
이분의 구. 그래서 일 번은 이, 어?
음.
틀렸네.
와, 와,
음.
뭐가 틀렸을까요?
와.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면 맞는데.
살짝 불편. 이로 약분해서 그런 거 아니야?
육 번.
약분하면 안 되는데.
아, 미안. 약분하면 절대 안 돼. 어, 아니야, 약분하면 안 돼. 어, 까먹을 뻔했어. 여기서, 왜냐면, 육분의 절대값 a랬지, 얘들아.
예.
어?
네.
이 a 때문에. 알았어?
묶어야지.
어, 묶어야 돼. 약분하면 안 돼. 이로 묶고, x, 나, 나머지는 똑같아. 약분하면 안 돼. 이렇게. 알았니? 그럼 육분의, 육분의 여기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이.
이가 되고, 이건 똑같지? 이건 똑같지?
네.
이거 뭐가 돼? 이거 삼분의 일이지, 얘들아? 이십칠. 삼분의 일 곱하기 이십칠 하니까 뭐 나와? 구. 약분만 조심해, 약분만. 알았어? 약분만 조심. 자, 그러면 밑에 거 한번 다시 해볼게. 자, 밑에 거 보면 그냥 합쳐. 아, 이건 삼 차지.
네.
삼 차 있잖아. 방법 없어. 그래야 돼. 삼 차는 봐봐라. 얘가, 야, 삼 차가 뭐 이렇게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어. 그지?
예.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자. 이렇게.
위로, 위로 볼록이.
알았니? 뭐 하여튼 복잡하잖아.
네.
그지?
네.
일단 합쳐. 일단 합쳐. 일단 합치면, 자, 얘랑 이렇게 합치면, 자, 넘기면 x 세제곱 넘어가니까 플러스 삼 엑스 제곱, 그지?
예.
마이너스 사는 영이지?
예.
예.
딱 했더니 인수정리 바로 뜨지? 일 넣으면 영이잖아.
네.
그러면 인수정리 일 넣고 일, 삼, 영, 마이너스 사, 일, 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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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사, 영, 영, 영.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되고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지.
네.
돼, 안 돼?
예요.
네.
이걸 에프엑스라고 놓자. 그럼 근이 마이너스 이와 일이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완전 그래프가 틀려져. 자, 마이너스 이하고 일인데 일에, 일에 마이너스 이에서 중근이지.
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고 중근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되니?
예.
예.
그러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뭐야? 이것밖에 없지?
예.
이것밖에 없잖아.
예.
네.
여기도 봐봐. 여기를 봤더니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지? 그냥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그림을 보지 말고, 그림을 그리지 말고 그냥 마이너스에서 일까지 적분해버리면 돼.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이 에프엑스를 바로 적분하면 이 그림의 넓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 함수가 갑자기 이렇게 바뀐 거야, 이렇게.
어.
돼, 안 돼?
돼요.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이거 왜 거꾸로 돼 있어? 여기 마이너스 붙여야 될 건데 이게 답이 적분해볼까? 마이너스 나왔나? 아까? 안 나왔지?
예.
해보면 되지 뭐. 자, 해보자. 어딨냐? 적분해봐 이거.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이지?
네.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지?
예.
해서 어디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지?
네.
일 집어넣으니까 사분의 일이지?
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빼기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십육이지? 사, 그지?
예.
마이너스 팔이지?
플러스 팔.
플러스 팔이지? 없어지지? 그지?
마이너스 사, 사도 없어지지.
마이너스 사랑
뒤에 것도 없어져.
이게 빼기 사인데? 이게 플러스 사냐?
아, 그렇네. 아니, 아니, 아니.
마이너스 사지? 자, 해봐. 사분의 삼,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이지?
이. 예.
사분의 이십팔이지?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칠 나오지? 그럼 아래로 나온다.
네.
그럼 내가 마이너스 나오면 뭐 바꾸래, 뭘로 바꾸랬어?
플러스.
플러스로. 그럼 이 그림이 마이너스 거꾸로 된 거야. 어떻게 된 거냐면 이런 식으로 된 거지. 우리가 그림 안 보고 했잖아 지금.
네.
그냥 했잖아 그냥.
아, 그쪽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갔네.
그림 X축 대칭으로 그렸어요.
그렇지. 아래로 내려간 거야.
잘못 그렸네.
뭐? 내가 잘못 그렸지?
네, 반대로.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예.
그래도 답은 똑같이 나온단 말이야. 알았어?
네.
자, 그 다음에 끝났지?
끝.
여기까지.
집 가자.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